We can take this ride wherever it goes, as long as you're with.
안녕하세요. Film of weekend 임지수입니다. 제가 예전에 상암동의 그 평화의 공원이라는 곳에서 촬영을 하다가 강아지를 한두 번 찍었었잖아요. 찍었을 때 강아지 컨텐츠만 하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촬영은 댕댕이들만 찍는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. 주변 지인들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마곡에 서울식물원 호수공원이라는 곳이고요. 여기가 강아지 산책시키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. 네, 마침 저 멀리 한 명 있습니다. 역시 강아지 사진 찍어도 돼요?
얘가 가만히 안 있어.
<laughs>
안돼, 안돼, 안돼. 그거 장난감 아니야. 이리 와. 안 돼, 안 돼. 이상해.
감사합니다. 강아지 사진 찍어도 돼요?
네네, 돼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리 와. 야. 아니, 여기.
안녕.
어.
<laughs> 너무 이쁘게 생겼다.
응. 이거 뭐야? 야. 진짜.
이게 뭐예요?
이거 뭐야? 진짜? 아, 진짜. 신신 보. 야, 야, 야.
정말 아니야.
안녕.
아니야, 괜찮아.
고마워.
정말 아니야.
<laughs> 나한테 온다. 안녕.
유기견에서 입양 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애가 좀 무서워해요, 사람을.
아, 진짜요? 아, 그렇구나.
아직까지.
잘 가.
다리 다쳤어요?
네?
다리 다쳤어요?
아니, 뭐, 그 다리 수술 2번, 네.
아이고야.
그래서 뒤 조금 좀
어.
혹시 강아지 사진 찍어도 돼요?
얘 못생겼는데 괜찮아요?
아, 너무 이쁜데요? <laughs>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찍으셔도 돼요. <laughs> 곰이야.
안녕. <laughs> 너무 이쁘다. 안녕.
사람을 좀 무서워해가지고.
아, 그래요?
그래야. 낯을 많이 가리는데.
안녕.
그래야.
너무 이쁘다. 안녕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. <laughs> 저 애기도 나를 쳐다보고 있었어. <laughs> 안녕. <laughs> 진짜 예쁘다. 이 서울식물원 꼭 한번 와보세요. 응, 계란꽃이다. 안녕. 안녕.
기다려봐.
보통은 본인이 지키는 게 아니라서 허락들을 다 해주네요. <laughs>
미용을 안 해갖고.
아, 너무 이뻐요. 안녕.
비비 앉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앉아. 앉아.
무서운가 보다.
얘 외부인을 별로.
아, 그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혹시 강아지 사진 찍어도 돼요?
아, 네.
네, 안녕.
가만히 안 있는데.
아, 괜찮아요.
야, 너는 왜 가? 몽롱아. 몽이 넌 이리 와.
<laughs>
왜 그러지?
좋아, 이리 봐. 설탕아.
아, 너무 이쁘네.
설탕이.
몇 살이에요?
4살이에요.
4살.
설탕아.
아, 너무 이쁘네. 저 혀 봐. <laughs> 사실 제가 어제 청와대 관람하는 거 당첨이 돼가지고 갔다 왔는데 포맷 버튼을 잘못 눌러가지고 사진 파일은 다 남아있는데 영상 파일을 다 지워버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급하게 강아지 컨텐츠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나왔는데 어떻게 사진 이쁘게 잘 나온 것 같네요. 그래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At home, yeah. I wave goodbye to my old life. Been reaching for some new heights.